광주시가 국내 최고의 AI 전문교육기관인 광주 인공지능사관학교 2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실무형 AI 핵심 인재 양성을 목표로 작년 7월 개소한 광주 인공지능사관학교는 1기 모집부터 5.8대 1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으며 각종 전국 해커톤 대회에서 총 7차례 우승 및 수상을 통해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지난해 인공지능 사관학교 수료생 155명을 배출했습니다. 그중 62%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체 취업이나 창업, 대학원으로 진학함으로써 명실상부한 인공지능 교육 전문기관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올해 2기생은 교육 역량을 강화시키고 기업체가 참여하는 프로젝트를 통해 실무형 AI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사관학교 2기 신청은 4월 12일까지 광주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또 만 18세부터 만 39세 청년이라면 누구나 학력, 전공, 성적, 거주지 등의 조건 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코딩 테스트 등을 거쳐 선발된 교육생 180명은 6월부터 7개월간 기초, 중고급 과정, 프로젝트 실습 등의 교육을 받게 되며 이를 통해 AI 핵심 인재로 성장하게 됩니다. 광주 인공지능사관학교 2기 교육생 모집이 AI 분야에 도전하고 싶은 청년들에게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